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오늘은 임실로 산책해 왔습니다. 오늘 평일이라 일행은 많이 오지 않고요. 전에 곡성에 갈 때 강 사장님하고 이곳 임실로 왔습니다. 산책은 한 3주 만에 오는데요. 이 자리는, 산지는 뭐 7년 만에 처음 왔다 합니다. 이 산채지는 보시면 단엽도 나오고 황산반도 나오고 여러 품종이 다양하다고 하는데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한번 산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최초로 공개한답니다. 강 사장이. 아무나 가르쳐주지 않는데요. 천사니까만 <laughs> 가르쳐준다 하네요. 저 열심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 네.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도로를 잘 닦아놨네요. 근데 모르고 저 아랫부위에 차를 파킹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7년 전에 여기가 뭐 올라오는데 힘들었다고 해서 저 아래쪽에 파킹했는데요. 이렇게 엄청 좋게 뭐 최근에 이 도로를 20년도 3월 20일이라고 해서 밑에 아래 누가 서명해 놨네요. 또 좋은 품종 만나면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강 사장님이 저 단엽을 보고 있네요. 저도 빨리 가서 단엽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산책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엄청 나네요. 이런 재성충 때문에 이렇게 소나무를 많이 베가지고 이렇게 다 방제 작업하고요. 이렇게 다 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우리 저 이리 강모 사장님도 돌아다니고요. 도중에 중간중간에 난초들이 있는데요. 뭐 미리 다녀가신 분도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품종이 많이 나온다 해서 왔는데요. 중간중간에 뭐 고사도 있고 이것저것 산나물 있는데요. 이것저것 보면 집중력이 떨어져 가지고요. 저희들은 그냥 통과합니다. 이것저것은 아니고 오직 난초만 봐야지. 이것저것 보면 1시간 정도 봤는데 이렇게 산세는 좋은데요. 품종이 안 나와요. 7년 만에 최초 공개인데 단엽 밭자리로 왔는데 이렇게 제가 이제 하나 발견한 게 표현이 하나 있어 가지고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산은 좋아요. 입변 한총 마음에 드는 입변입니다. 이거 하나 봐봐요. 어떤가? 단엽인가요? 변 하나 봤어요. 여기 하나. 이상한 벌레가 많은지 옆에 딱따구리도 많네요. 딱따구리 촬영 좀 하려 했더니 도망가고요. 이렇게 입변 한 촉. 단엽은 비록 못 캐지만 입변이라도 한 촉 기념품으로 가지고 가야 되겠네요. 진청이 그래도 힘이 있습니다. 생강근 같습니다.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을 캘 때는 좀 크게 떠야 됩니다. 혹시 옆에 뭐가 있나요? 생강인가 봐요. 생강. 아휴.
나는 이 원판 갖고 있어.
귀여운 판하나? 단엽이요, 이거.
어디?
아니, 그냥. 이거 생강도 하나 있네, 여기. 묻어도 줘.
아, 나 여기 화형이 너무나 좋아. 어?
생강.
어디 봐. 오, 좋다.
하나 이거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편인 같은.
어우, 좋다.
응?
어.
감탄 하나요?
어우, 거의 너무 좋은데?
여기 하나 있는데, 심어.
야, 이거 좋다.
좋아요. 생강이라.
엄청 짱짱한데? 아이씨.
키울만 하나요?
그냥. <laughs> 거기서 캤네.
예. 더 좋은 거 키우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